어쨌든 이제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면은 굉장히 잠잠하죠. 예, 이날 이후로 쭉 빠졌고 지금은 이제 더 빠지지는 않습니다. 한창 이렇게 급락 나올 때는 그렇게 막 주변에서 호들갑들을 떨어요. 예, 본인들이 손절하고 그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칠만 달러 가네, 육만 달러 가네, 실제로 그런 얘기들 많이 나왔잖아요. 그럴 때가 저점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비트코인이 나중에 뭐 십오만 달러 가고 이십만 달러 갔을 때 뭐 비트코인 삼십만 달러 갑니다, 오십만 달러 갑니다. 그렇게 주변에서 얘기 많이 나올 때는 파셔야 될 타이밍이고, 지금같이 시장에서 거래량 없고 잠잠하고 음, 좀 개인 투자자들의 신뢰가 많이 떨어져 있을 때가 여러분들이 그 실제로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걸 누가 그렇게 하고 있죠? 고래들이, 슈퍼리치들이, 기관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차트 보시면은 여기서 낙폭 끝났고, 예, 저점에서 조금씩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 조금만 터져주고 요 이백일선, 예, 장기평선 돌파하면서 상승이 시작을 하면은 동시에 요 이평선도 정배열로 바뀌겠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 아마 한 십이만 달러, 십오만 달러 정도까지는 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의심을 할 거예요. 에이, 또 빠질 거야. 에이, 이러다가 또 빠질 거야. 이렇게 의심을 하다가 이제 뭐 십오만 달러 이상 갔을 때는 어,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그때 되면 또 한화 이억 원 넘는 거잖아요. 한화로 이억 원 넘으면 야, 이거 삼억 오억 간대. 예, 그렇게 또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사지 마시고 지금처럼 가격 좋을 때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시는 게 좋고, 근데 언제 오를지 모르잖아요. 언제 오를지 모르니까는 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상승 하락을 반복할 거기 때문에 단타 트레이딩을 필히 병행을 같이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저희 팀방에서 단타 트레이딩을 했던 타점이에요. 제가 이 여러분들 그 단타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이평선만 잘 보셔도 요 빨간색이 이백일선이거든요. 요 이평선만 잘 보시고 트레이딩을 하셔도, 자, 정배열일 땐 뭐예요? 정배열일 때는 상승, 상승이고 역배열일 때는 하락, 그리고 다시 정배열일 때는 상승이에요. 그건 들어가는 타점 너무 쉽잖아요. 상승, 정배열일 때는 요 이백일선 근처에서 밑에서 잡으시면 돼요. 예, 밑에서 잡으시면 되고, 내가 요 고점에 물렸어도 예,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요. 이렇게 수익 잘 내다가 갑자기 휩소가 나왔습니다. 예, 휩소 나오면은 이런 거는 대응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절, 손절 한번 했다고 치고, 예, 했다고 치고 아니라 실제로 손절해야죠. 손절하고 그 다음에 역배열로 바뀌었죠. 그럼 이때부터는 하락 포지션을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역배열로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요 이백일선 근처에 붙었을 때 하락 포지션 잡고, 여기서는 하락 포지션 하기 너무 잡기 좋은 타이밍이고, 그래서 여기다 수익 냈다가 다시 정배열로 들어오는, 예, 오늘 같은 타이밍에서는 저점에서 상승 포지션 잡아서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이게 이 기간이 지금 오 분봉이거든요. 오 분봉이고요. 삼 일, 삼 거래일 정도의 차트예요.
이렇게 삼 거래일 동안에도 여러분들이 그 의지만 있다면은 충분히 이렇게 단타 트레이딩 들어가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타점들이 있었다. 그냥 가만히 물려서 기다리시기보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예, 수익 내시면서 코인 시장에서 조금씩 수익 쌓아가면서 재밌습니다. 그리고 단타 치시면 너무 재밌거든요. 이렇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기다리셔야 우리 올해 올 그 불장, 예, 대박 불장을 경험을 하고 내 시드로 그, 그 자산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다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인간 지표잖아요. 공포지수가 최근에 이제 공포 구간이었다가 다시 극단적 공포 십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공포 구간이 항상 이렇게 극단적으로 내려갔을 때는 코인들의 시세가 어떻게 됐죠? 이건 그냥 역사적으로 명확한 지표잖아요. 이 공포지수가 내려갔을 때는 요 비티씨, 요 이 회색 선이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요 초록색 선이 공포지수고요. 공포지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여지없이 코인들이 한 번에 그 오차도 없이 다 올랐어요. 지금 요 공포 구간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이고. 자, 이 앞에서 이 구간일 때 샀으면은 이때가 육만 달러였어요. 육만 달러였다가 십이만 달러 수익 났겠네. 그리고 여기서도 공포 구간에서 여기도 팔만 달러였습니다. 팔만 달러에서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수익 냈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정말 인간 지표만 좀 활용을 하셔도 좋은데, 이런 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단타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지금 중장기로 멀리, 어, 멀리 봤을 때는 모아가시기가 너무 좋은 지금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비트코인 항복지수 또한 역대 최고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예, 그 전에 이제 한창 그 폭락장이다. 이십오 년도에도 한번 하락장이 있었어요. 그때 하락장 때도 이렇게 높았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 높아요. 가격은 그때랑 비슷하고, 예, 너무나 지금 트레이딩 하시기에 좋은 지금 시장 환경이고 그리고 그 분위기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인 시장은 사실 좀 단순하거든요. 코인이 오르는 가장, 뭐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본질적으로는 뭐냐면 돈이에요, 돈. 유동성. 그러니까 유동성이 많이 공급이 되면은 실제로 그 자산들이 많이 오릅니다. 지금 우리가 뭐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그런 거 다 많이 오르는 이유가 뭐예요? 시중에 돈들이 많이 풀려 있으니까 오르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코로나 때, 코로나 시즌에는 예, 누가 어, 다들 알다시피 실제 현물 경제는 처참했습니다. 예, 이런 자영업자분들 정말 폐업하신 분들 많았고 정말 처참했는데 막상 주식시장은 엄청 활황이었잖아요. 그냥 정부에서 돈 푸는데 그 돈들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주식으로 들어오고 부동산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코인 시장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코인의 상승률이 그 어떤 자산보다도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지금이 그, 그 준비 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이 그 코로나 때하고 정말 상황이 비슷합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이 삼백십육 번의 금리 인하를 했는데 이거는 그 코로나 때 이후로 매우 이례적인 코로나 팬데믹 이후 처음입니다. 최근 십이 개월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고, 이거는 지표만 봐도 알죠. 이렇게 돈, 전 세계 은행들이 다 금리 인하를 하고 돈을 풀던 시기가 이때가 코로나 이천이십 년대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이겠죠. 이제 그 지금 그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직후인 이천이십 년과 유사한 수준이다. 그러니까 이미 돈 풀기가 시작이 됐는데 그 돈들이 지금 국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뭐 부동산에도 당연히 많이 흘러 들어갔고 마지막 주자가 이제 코인이 될 거다. 그리고 실제로 코인 불장이 왔을 때는 다 그런 루틴을 탔었습니다. 시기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늦어졌을 뿐인데 조금 늦어진 이유는 그 전에는 기관들이 없었고요. 지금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정말 스마트 머니들, 그, 그 마켓 메이커들의 돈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을 태우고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개인 투자자들 다 손절하고 떠날 때 지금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은 꼭 시장에서 우리와 같이 살아남아서 단타 트레이딩으로 수익도 내고 이런 큰 변동성 나왔을 때 크게 수익 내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소설 쓰는 게 아니라 실제로 명백하게 데이터로 드러나죠. 전 세계 통화 공급량이 사십오조 달러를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중국이 가장 많이 발행을 했고 뭐 유에스, 미국이라든지 유럽연합 등등 해가지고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돈을 많이 찍어내고 있다. 예, 권력들이, 정부가 돈 찍어내는 이유는 하나죠. 예, 경제 살려야 되니까. 경제 살려야 되고 경제가 좋아 보여야 되니까. 그래야지 본인들의 권력을 유지하니까. 그래서 이제 탈중앙화 화폐인 암호화폐, 예, 비트코인으로 이 부자들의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내 돈을 지키고 내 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이렇게 커진 건데 이제 기관들이 그걸 알고 예, 우리도 들어갈게 하는데 그냥 막 들어갈 순 없고 개미들 좀 털어내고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넘어서 이제 smart contract 시대가 올 때는 실제로 이더리움이 그 중심에 설 거다라는 말씀까지 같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오 년 동안 환율 변동을 좀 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원화로, 원화로 지금 투자를 하시고 계시잖아요. 뭐 주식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뭐 증권사 통해서 원화로 거래하실 거고, 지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업비트 빗썸으로 뭐 코인원이나 이런 걸로 트레이딩 하실 때 원화로 하실 텐데, 그냥 원화로 하셨다는 기준으로는 이천이십 년도에 달러가 그냥 가만히만 내가 들고 있었어도 삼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예, 그 유로화도 가만히 들고 있어도 삼십 퍼센트, 영국 파운드도 삼십 퍼센트. 그 일, 엔화 같은 경우는 약간 빠졌는데 엔화 같은 경우는 저 엔저 정책으로 지금 제로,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깝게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잖아요. 최근에 이제 엔화, 그 일본 그 은행, 은행에서 비오제이에서 그 금리를 올렸는데 금리를 이제 영 점 칠오입니다. 그렇게 올렸는데도 금리가 영 점 칠오예요. 그래서 엔화는 좀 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우리가 원화 들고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달러를 들고 투자를 했으면 내가 그 달러 그 투자한 수익 플러스 이 달러 가치가 더 올랐기 때문에 이 수익까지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트레이딩을 하실 때는 물론 이제 원화로 보시는 것도 좋지만 항상 달러로 보시는 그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방송으로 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가격 얘기할 때는 원화 가격 기준이 아니라 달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원화로, 원화보다는 달러로 보셔야 되고 달러 채굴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는 건 너무 잘 알겠어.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다들 공부 많이 하셨고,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 만, 만나 뵈면은 정말 코인이나 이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릴 수가 없어요. 시장이 계속 괴롭히고, 우리 작년에 분명히 사 년 반감기, 반감기고 사 년 주기인데 왜 안 올랐겠어요? 여러분들 괴롭히고 떨고 낸 다음에 기관들이 지금 뒤에서 매집하고 나중에 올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잡음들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시려면 결국에 시장에서 버티셔야 되는데, 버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단타 트레이딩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 단타로 수익을 내면서 시장에서 버텨야지 수익, 버틸 수 있는 거지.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계속 빠지는데 그게 버틸 수 있겠냐고요. 절대 못 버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래 포지션들, 그런 천억 원 이상의 그 고래들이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는지, 이런 고래들의 포지션이라든지, 그리고 시장에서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 제이피모건에서 이런 내부 문건자 어, 재료 나왔을 때도 제가 누구보다 빨리 팀방에 공유해드렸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코인 시장 같은 경우 이십사 시간 들어가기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십사 시간 단타 신호 채널을 저희 팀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회비 내라 이런 말 안 해요. 계속 무료니까요. 요 큐알코드 그 티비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 카메라로 사진 찍으시고요. 그리고 너튜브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일 대일 오픈 채팅 누르셔가지고 불새님 단타 너무 치고 싶습니다. 너무 수익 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저희 팀방으로 모시도록 할 건데요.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인원이 꽉 차면은 저희가 모시고 싶어도 이제 모실 수가 없어요. 그 아마 그 안내해주는 그 팀장님이 인원 자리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계신데 지금은 아직 자리가 조금 있으니까 빨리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비트코인 고래들, 스마트머니들이 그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미 계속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 오지들이 있어요. 이 오지들이 뭐냐면은 올드 갱, 그러니까 오래된 고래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이천십 년 이전부터 비트코인이 천 원, 만 원 하던 시절에 들고 있던 오지들이 계속 매도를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십만 달러에, 십일만 달러에, 십일만 달러에. 근데 그 물량들 다 누가 받고 있죠? 기관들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 오지들도 드디어 매도를 중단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게 폭등작으로 갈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다라고 애널리스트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비트코인 초기 고래들, 올드 갱들, 예, 올드 갱들이 매도를 중단했다. 이거 on-chain 지표를 분석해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진단을 했는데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작년이죠. 작년 삼월에도 이 해당 신호가 발생했을 당시 가격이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 많이 상승을 할 거예요. 왜냐?
개인 투자자들 다 떨어져 나왔거든요. 두 번째는 음, 두 번째는 그 개인 투자자들이 다 떠나나가고 그거는 기관들이 지금 대량으로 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리포트라든지 그런 거를 쭉 봤을 때 분명히 급등을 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나는 상황에서도 이더리움을 일만 개에서 십만 개를 보유한 대형, 대형 체인 스마트 머니의 보유량이 오히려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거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사, 기사 보시는 것보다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게 훨씬 속도가 빠를 거예요. 저희는 이런 거 on-chain 데이터로 매일 그 모니터 여덟 개 두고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기사 보고 뭐 트레이딩 하셔도 좋은데 저희가 훨씬 빨리 더 추적해서 훨씬 빨리 더 제공해드릴 테니까 여기 큐알코드 타고 팀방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더리움이 스마트 머니의 보유량이 오히려 증가하고 있다. 이게 좀 어, 주목할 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세 분 너무나 유명하신 분들이잖아요. 피터 틸, 톰 리, 캐시 우드, 돈나무 언니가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오를 거야, 비트코인이 삼십만 달러 오를 거야, 페이팔이 하지 못했던 걸 예, 비트코인 해냈다라는 비트코인 신봉자들이었는데 이들이 최근에 어떻게 바뀌었냐면 네, 이더리움으로 포지션을 전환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자, 피터 틸은 비트마인 지분에서 이더리움 투자하고, 뭐 톰리는 너무 유명하죠. 실제로 그 작년에 우리나라 와서도 이더리움 홍보를 했죠. 그리고 돈나무 언니는 이더리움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이랑 리플로 재편된 포트폴리오를 하고 있다. 왜 이더리움이냐? 결국에는 이제 그 금융, 블록체인 시대가 왔을 때는 모든 이런 금융활동, 금융 플랫폼은 이더리움 체인 위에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 시대를 미리 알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가능성을 연 거고 실제로 그거를 실현하는 거는 이더리움이 될 거다. 자, 이 페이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두 천재 일론 머스크랑 피터 틸은 이미 그 몇십 년 전부터 이런 블록체인 시대가 올 거다. 왜 돈들을 권력들이 찍어내냐? 이거 돈 우리가 찍어내서 우리가 관리할 수 있다라는 포부로 페이팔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당시에는 이제 미국 정부가 당연히 막았죠. 예, 막아서 이들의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이제 정부도 막을 수 없는, 미국도 막을 수 없는 탈중앙화 화폐 비트코인이 나왔고 이제 그게 이더리움 체인 시스템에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그 지니어스 법안 통과시켜서 그 이더리움 체인 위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발행이 되고 있고, 두 번째로 올해 십오 일에는 클라리티 법안이라고 해서 실제로 그 암호화폐 세부 법안이 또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곧 통과될 예정이기 때문에 진짜 올해 이십육 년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하, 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를 차렸고, 예, 피터 틸은 팔란티어를 차렸는데 이 두 천재들의 그 회사들의 주가는 아주 고공행진 중이죠. 테슬라도 역사적 신고가 달성했고 팔란티어도 계속 올라가는 중인데 제가 볼 때는 나중에는 결국에는 그 블록체인 시대가 왔을 때는 음, 이 팔란티어 회사의 주가는 예, 저기 예, 하늘 꼭대기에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런 천재들이, 돈 많은 사람들이, 슈퍼 리치들이, 권력자들이 다 이더리움 사고 있다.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거 명심하시면 되고, 자, 이더리움이 역사적 랠리가 코앞이다. 자, 저항은 점점 낮아지는데 저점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차트 설명해드렸지만 이더리움이 현재 비트코인보다 낙폭은 낮고, 예, 상승폭은 더 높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개, 그 거대한 기관들의 스마트 머니들의 마켓 메이커들의 그 슈퍼 리치들의 돈이 이더리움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더 폭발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는 이더리움이다. 다만 비트코인도 올라요. 이더리움도 올라요. 어차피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상승률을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더 탄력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더리움을 추천을 드리고요. 뭐 두 종목 하실 거면 비트 이더 하시면 되고 그 외에는 하지 마세요. 예, 다른 이상한 잡코인 하지 마시고 이거 두 개만 하시고 이더리움 단타 치셔도 충분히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그냥 제가 또 소설 쓰는 게 아니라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고래들의 본격적인 축적 단계에 돌입을 했다라는 데이터입니다. 자, 이 십 케이에서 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보유한 이 지갑들의 양이 이천십팔 년도 때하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때하고 말도 안 되게 많이 늘었죠. 말도 안 되게 많이 늘었어요. 근데 이더리움 가격 자체는 이때랑 이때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그거 보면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 고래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 이유가 뭐겠어요? 결국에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은 결국에 부자들이 어떻게 하는지, 돈은 돈이 몰리는 곳에 몰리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 아파트, 우리나라 아파트 그렇게 많이 오르는데 강남 아파트만 계속 오르잖아요. 다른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덜 오르는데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제가 설명드리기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그러니까는 블록체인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결국에 강남 아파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더리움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더리움 기관들이 뒤에서 몰래 주워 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앞에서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 그 이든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떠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블랙록, 블랙록도 대표적인 그 이더리움 그 신봉 기관인데 웃긴 게 얘네가 처음에는 비트코인을 되게 불신했던 애들이에요. 비트코인 그거 사기다라고 욕했던 그 전 세계 최고의 자산 운용사였는데 이제는 비트코인을 찬양하고 더 그걸 넘어서 이더리움이 실제로 그 금융 인프라의 미래다. 그 이더리움을 통해서 토큰화, 토큰화를 해서 이제 모든 자산들이 토큰 거래가 될 거다. 그 tokenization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그 활동들이 일어나고 있고 쉽게 말해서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를 토큰화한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런 눈에 보이는 모든 자산들, 부동산도 토큰화할 거고 뭐 지금 뭐 보이는 컴퓨터들이라든지 어쨌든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자산들은 다 토큰화가 될 거다. 그게 이제 금융의 미래다라고 블랙록은, 블랙록은 보고 예, 그 이더리움을 엄청 매집을 하고 있고, 그리고 비트마인도 마찬가지죠. 비트마인 같은 경우도 같은 이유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데 백이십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매집해서 세계 최대 규모 기업 재무 보유량을 기록하고 있다. 이거는 뭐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이더리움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드렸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더리움은 staking을 할 수 있습니다. staking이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은행에, 은행에 돈 맡기면 이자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더리움도 이더리움을 staking을 하게 되면은 그 이자가 나옵니다. 그 이자를 이더리움으로 줘요. 이더리움으로 매일매일 쌓이거든요. 뭐 영 점 영영영영 몇 개씩 이렇게 매일 쌓여요. staking 하시는 분들 알, 알 건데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이런 기관들이 예, 걔네는 단위가 다르잖아요. 몇백억, 몇천억이 아니라 몇 조 단위로 지금 이더리움을 매집을 해서 이제 staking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얘네한테 쌓이는 이자만 해도 정말 무시무시하단 말입니다. 심지어 그건 세금도 안 내요. <laughs> 예, 이더리움으로 주니까. 이런 것도 그 지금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거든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은 staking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보는 거고요. 뭐 이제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다. 이건 제가 진짜 입 아프게 많이 설명드렸고 최종 목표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비, 그 이더리움 전체 물량의 오 퍼센트를 매집을 할 거다라고 하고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 현재 삼 퍼센트 매집했거든요. 삼 퍼센트 매집했고 하나로는 삼십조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아주 이 퍼센트 남았으니까 이 퍼센트면은 뭐 이더리움 시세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이십조라고 치면은 앞으로 그 총 오십조 원 정도의 물량의 이더리움을 그 비트마인은 가지게 될 거다. 지금 그렇게 계속 사고 있고요. 예, 그 최근에도 샀어요. 그냥 얘들은 가격 오르든 말든 상관없어. 예, 떨어지든 상관없어. 그냥 계속 삽니다. 분할 매수로 계속 사고. 그러니까 돈이 진짜 많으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방송 보신 분들이 돈이 몇백억, 몇천억 있으시면은 그냥 하루에 뭐 비트코인 한 개, 이더리움 한 개 이렇게 사시면 돼요. 근데 그렇게 현실적으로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단타 트레이딩을 병행을 하면서 그 단타 수익을 내시고 그 수익금으로 이제 비트 이더도 조금씩 모아가시고 그렇게 하이브리드 전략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이더리움의 staking이 급증 추세. 제가 앞에 stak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파란색이 뭐냐면은 staking이 들어오는 물량이고 이 빨간색이 staking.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맡겼다가 빼잖아요. 우리가 은행에서 적금 넣으면 똑같아요. 이거는 돈을 이더리움을 맡기는 거고 이건 이더리움을 찾는 건데 어째요? 이제 흔히 말하는 그 골든 크로스가 나왔네요. 예, staking을 빼는 물량들은 줄어들기 시작했고 예, staking을 넣는 물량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이게 우리가 그 staking을 하면은 단순하게 뭐 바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staking이 들어가는 물량이 늘어나면 staking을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요. 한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막 이 주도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뺄 때도 그 빼는 물량이 늘어나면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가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더리움이 올랐을 때는 많이 빠지는 물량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저점에서 staking 들어오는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다. 자, staking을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최소한 당분간은 이더리움을 팔지 않겠다라고 시장에다가 이렇게 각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걸 누가 하고 있냐면 비트마인이 하고 있습니다. 비트마인이 그 staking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작년 중순부터 계속 이더리움을 샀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기만 했는데 지금은 사는 거를 넘어서 이제 드디어 이 비트마인이 staking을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 비트마인이 지금 오 퍼센트 매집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오 퍼센트를 매집을 해서 다 staking을 넣으면은 그 이더리움 시장에서 오 퍼센트는 움직이지 않는 물량이에요. 움직이지 않는 물량이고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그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staking한, 어, staking에서 쌓이는 그 이더리움으로 뭐 팔아가지고 나중에 이자, 뭐 주주들한테 배당도 줄 수 있겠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실, 할 수 있겠죠. 아마 그런 걸 노리고 지금 비트마인이 개-, 그 이더리움을 사고 있는 건데, 근데 팩트는 뭐냐면은 지금 오늘도 제가 시청자분을 만나 뵀는데 그 비트마인에 좀 물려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그 비트마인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비트마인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더리움 사시면 돼요. 네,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더 상승률이 더 높을 거고, 예, 떨어질 때도 이더리움이 훨씬 더 덜 빠지게 될 거니까 이더리움 사시면 됩니다. 자, 제가 앞에서 단타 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고래들도 몇백억, 몇천억 하는 고, 그 고래들도 단타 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면은 요 시월 십일부터 이제 코인 시장이 많이 빠졌는데 이때 갑자기 지갑을 새로 개설을 해가지고 예, 갑자기 하락 포지션을 베팅을 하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하락 포지션을 베팅을 해가지고 얘네가 얼마 벌었냐면 삼십 분 만에 삼천억을 벌었어요. 예, 누가 봐도 수상하잖아요. 갑자기 악재 나오기 직전에 계좌, 그러니까 지갑을 새로 개설을 해가지고 갑자기 하락 포지션을 베팅하더니 예, 순식간에 하락이, 큰 하락이 나왔고 얘네는 삼천억의 수익을 꿀꺽했습니다. 이게 아마 제이피모건이나 뭐 백악관 내부자의 지갑이지 않을까 저는 강력하게 의심이 들고요. 이 지갑의 포지션 그러면은 추적해야 될까요, 말까요? 당연히 추적을 해야죠. 우리 팀에서는 다 추적해서 이 고래가 지금 어떤 포지션인지도 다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보실 수 있다? 예, 여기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너튜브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일 대 오픈 채팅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부자 의심 고래가 처음에는 하락으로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더니 다시 상승 포지션으로 바꿨어요. 상승 포지션으로 바꿔가지고 지금 또 단타로, 예, 고래들도 단타 엄청 치더라고요. 단타로 순식간에 예, 예, 마이너스 백구십만 달러, 마이너스 백삼십만 달러였는데 수, 며칠 만에, 예, 며칠 만에 순식간에 삼백칠십만 달러 수익 내더니 어떻게 했냐? 네, 이렇게 딱 포지션 종료하고 싸그리 다 출금해서 <laughs> 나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하셔야 돼요. 제가 가장 지향하는 거기도 하고요. 진짜 멋있잖아요. 그냥 내가 깔끔하게 들어가서 수익 내고 수익 낸 다음에 수익금 딱 인출해가지고 나가고 이렇게 트레이딩 하셔야죠. 그리고 수익금 인출한 걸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어디 해외 여행도 가고 그렇게 정말 즐겁게 투-, 투-, 투자하시면서 동시에 이렇게 좀 큰 흐름 왔을 때는 또 크게 수익 내고 그렇게 가실 수 있는 겁니다. 단타 트레이딩 많이 그렇게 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수상했던 고래가 최근에 다시 돌아왔어요. 최근에. 최근에 다시 돌아와서 계좌에다가 일억 달러를 넣더니 이 일억 달러를 어디에다가 어, 몰빵을 하냐면은 이더리움에다 몰빵을 합니다. 이더리움에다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에 몰빵을 했어요. 이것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제 지금 강의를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왜 고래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에 몰빵을 하고 있는지 당연히 아셔야 됩니다. 어쨌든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이더리움에 몰빵을 했고요. 뭐 비트랑 솔라나도 조금 사긴 했어요. 근데 양을 보면은 이더리움 육억 달러 사고 비트코인 팔천칠백만 불, 그리고 솔라나 육천이백만 불, 압도적으로 이더리움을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원화 기준으로 달러가 천사백사십 원 정도 되는데 오늘자 기준으로 지금 오늘자 기준의 환율로 일조 원이 넘어요. 일조 백억을 예, 이더리움을 담아서 상승 포지션에 베팅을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죠. 이 고래도 지금 물려 있어요. 이 고래의 평균 단가가 삼천백사십 달러인데 지금 오늘 좀 코인이 올랐죠. 이더리움이 삼천오십 달러 돌파했던 것까지 봤는데 아마 이 고래 평단이 더 올라갈 때까지 계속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 올라가면은 얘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얘가 팔겠죠. 얘가 팔면 어떻게 되겠어? 빠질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저희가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래 따라서 우리 수익 많이 낸 다음에 이제 다시 얘가 팔면은 그 분명히 빠질 텐데 그때는 하락 포지션으로 또 추가 수익 내고 이런 트레이딩, 재밌는 트레이딩 하실 수 있어요.